그런데 이 귀한 탑에 당나라 장수 소정방이라는 사람이 거기다가 뭔가 글을 새겨놨습니다. 바로 뭐냐? 부여는 사비성이 있었고 사비성은 백제의 마지막 수도였으니 결국 사비성이 함락되면서 백제가 멸망했겠죠. 그러면서 당나라 장수가 딱 와서 백제를 정벌한 기념탑이다라면서 여기다가 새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탑은 슬픈 백제 역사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요, 또 한 곳이 백제의 슬픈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낙화암이에요. 암이라고 하는 건 절벽이에요. 여러분 쭉 보이시죠? 지금 절벽이 보이고 있는데요. 자, 뒤로 보이고 있는 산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한 100m 정도가 되는 얕은 산인데, 그러니까 어느 나라 도읍지를 가보면요, 임금이 사는 궁궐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전쟁이 발생하게 되면 피난을 떠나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그 궁궐 옆에는 산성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부소산이라는 산이고요. 부소산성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백제가 딱 멸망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사람들이 당황하게 됐겠죠. 특히나 백제는 정말 갑작스럽게 멸망했다는 이야기가 많이 남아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슬픔에, 그쵸? 그 고통에 사람들이 자결하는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이야기해 보니까 이 낙화암에서 백제의 삼천궁녀가 뛰어내렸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선생님 저 들어봤어요. 백제는 의자왕이란 분이 있었고 그 의자왕이 나중에 정치를 잘 못하고 막 여자들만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백제가 망했대요. 라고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시나요? 만약에 그 얘기를 들어보신 분이라면 그 이야기에서 조금 과장된 게 있어요. 바로 뭐냐면요. 그래서 3,000명이 뛰어내렸다라고 할 정도면요. 궁궐 안에 3,000명의 궁녀가 살려면요. 인구수가 엄청나게 많아야 돼요. 근데 아무리 학자들이 계산을 해봐도 백제의 마지막 사비성에 그렇게 많은 인구가 살지를 못했던 거야. 아, 그래서 기록에 보니까 백제 여인들이 이렇게 낙하하면서 뛰어내렸다는 기록은 있긴 하지만 궁녀 3,000명이 뛰어내렸다는 이야기는 좀 과장된 게 아닌가라고 결론 지어졌어요. 그러니 의자왕이라는 분 때 백제가 멸망한 건 맞아요. 또 그분이 마지막에 통치를 좀 못한 것도 맞아요. 하지만 3,000명의 궁녀를 거느렸던 나쁜 왕이에요. 라고 하는 건 여러분께서 머릿속에서 지워주세요. 자, 이렇게 백제의 마지막 슬픔까지 가지고 있는 이제 우리가 낙화암까지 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여행은 마지막 한 곳을 남겨두고 있죠? 그곳은 어딜까요?
자, 마지막은요, 결국 신라죠. 그쵸? 근데 여러분들, 신라 하면 생각나는 도시가 있을 겁니다. 어딥니까? 그렇죠. 경주요. 엄마 아빠랑 경주 다녀오신 분들 조금 계실 것 같은데. 제 주위에서요, 제가 이제 역사, 특히 이제 한국사를 강의를 하다 보니까, 아니, 역사 공부하려면 애들이랑 어디 갔다 오면 좋습니까? 라고 문의를 참 많이 하더라고요. 그럼 제가 앞서 말했었던 중원 고구려비도 추천해드리고요. 또 서울 지역에 있는 것도 추천해드리고 많은 곳을 추천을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이제 경주요라는 얘기를 하게 돼요. <laughs> 그러면 많은 분들이 갔다 왔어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그만큼 이 경주라고 하는 곳은 신라의 역사를 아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곳인데요. 바로 신라 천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수도가 되겠습니다. 앞서서 우리 고구려 수도 몇 번 바뀌었다 그랬어요? 두 번. 백제도 두 번. 때 신라는 한 번도 안 바뀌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요, 경주는요, 그냥 모든 곳곳이 다 박물관이에요. 그냥 거리가 다 박물관이에요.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그런 이야기도 하죠. 경주는요, 그냥 땅만 파면 유물과 유적지들이 이제 발굴이 된다고 얘기가 될 만큼. 그래서 여러분께서 아직 선생님 저는요 경주 못 가봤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걱정하지 마세요. 가보시면 되겠죠. 대신에 경주는 절대 하루 만에 볼 수가 없어요. 천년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곳이다 보니까 이틀, 3일 이상을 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고민이 너무 많았어요. 아니, 경주에서, 응? 신라의 수도인 이 경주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너무 많은데 그중에서 무엇을 보여주지? 라고 고민 고민을 또 했어요. 자, 그리고는 제가 선택을 해왔습니다. 바로 천마도예요. 한눈에 봐도 제가 왜 선택해왔는지 조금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너무 예쁘잖아요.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볼 때마다 역사적으로는 이렇고요, 이런 의미를 가지고요 라고 많이 하지만 그래도 가장 기본은 봐서 예쁘고 와, 이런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줘야 되잖아요. 그냥 보세요. 와, 진짜 예쁘죠. 그쵸? 천마도 그림은 그림인데요. 천마 의미가 뭘까요? 하늘, 천, 말, 마. 그렇죠. 하늘을 나는 말의 모습을 그린 그림이 바로 천마도가 되겠습니다. 예사롭지 않아요. 말이요, 보니까요, 뭔가 이렇게 태양열을 이렇게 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이렇게 모습들이 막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요, 구름이 뭔가 이렇게 잔잔하게 깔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안개인 듯 하기도 하고, 불꽃의 모습, 이게 막 펼쳐지는 것 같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너무 화려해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하세요. 이렇게 화려한 그림을 딱 보고 나면, 신라인들은 정말 잘 살았나 보군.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합니다. 이런 멋진 그림을 집에다 걸어뒀나 보군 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천마도는 집에 걸어두는 그림이 절대 아니에요.
자, 여러분한테는 이게 지금 자세히 잘 보이진 않을 텐데요. 우리 말을 탈 때요. 사람이 그냥 탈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러면 떨어지니까. 그래서 사람이 앉기 위해서 말 등에 뭔가를 올려주죠. 바로 안장입니다. 올려두고 그것을 덮기 위해서 만들어둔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이렇게 말을 막 이렇게 타다 보면은 막 흙 같은 게 튀기잖아요. 그것을 막기 위해서 덮어둔 덮개가 되는데 그 덮개도 예사롭지 않게 이렇게 최고의 기술 모아서 압축시켜서 만든 이런 작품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요, 이 천마도가 나왔던 고분이 천마총이라는 이름을 갖게 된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지 조금 느낌이 오시죠? 자, 이 천마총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사극 같은 데 보면요, 가장 많이 나오는 시대가 어느 시대입니까? 조선시대요. 그렇죠. 왜 그럴 것 같아요? 그만큼 조선시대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던 시기와 가까우니까 남아있는 유적지도 많고 유물도 많고 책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런 것만 막 읽어봐도 아, 조선은 이런 나라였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런 사건이 벌어졌구나. 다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조선을 지나서 고려를 지나서 통일신라와 발해를 지나서 삼국으로 갈수록 더 더 더 앞으로 갈수록 남아있는 유물과 유적, 특히 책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 역사를 공부하시는 분들, 학자분들 입장에서는요, 뭔가가 새롭게 발굴될 때마다 허! 라고 놀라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1973년에 바로 이 천마총이 딱 발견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내를 발굴을